신앙 고백 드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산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오늘 또 우리가 이 아침 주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좌정해 주시고 성령님 우리 가운데 온전히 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가운데 우리가 아닌 주님으로 인해서 더 빛 가운데 살아가는 오늘도 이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 이상미 이사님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안에서 주님을 더 의지하며 주님과 함께하는 힘찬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 이상화, 이성화 집사님 오늘과 내일 또 중요한 일을 할 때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지혜가 그 일터 가운데 온전히 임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부터 우리 은진이와 예성이 시험을 칩니다. 주님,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의지하며 주님이 함께 하심을 구함으로 예배하는 시험치는 그 모든 순간순간들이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믿음의 주제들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함께해 주시는 모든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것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가 백팔십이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찬송가 백팔십이 장 우리 같이 찬송합시다.
강물과 같이 흐르는 깊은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솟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인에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이의 열매 무르익어서 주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인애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할 말씀은 욥기 이십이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팔십삼 페이지 욥기 이십이 장 우리 십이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예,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를 합독합시다. 하나님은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보라, 우두머리로 별이 얼마나 높은가. 그러나 내 말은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며 흑암 중에서 어찌 심판할 수 있으라. 빽빽한 구름이 그를 가린즉 그가 보지 못하시고 둥근 하늘을 거니실 뿐이라 하는구나.
네가 악인이 밟던 옛적 길을 지키려느냐? 그들은 때가 이르기 전에 끊겨버렸고 그들의 터는 강물로 말미암아 함몰되었느니라. 그들이 하나님께 말하기를 우리를 떠나소서 하며 또 말하기를 전능자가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실 수 있으랴 하였으나 하나님이 좋은 것으로 그들의 집에 채우셨느니라. 악인의 계획은 나에게서 머니라. 의인은 보고 기뻐하고 죄 없는 자는 그들을 비웃기를 우리의 원수가 망하였고 그들의 남은 것을 불이 삼켰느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 엘리바스의 일반적인 판단으로 정죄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 가운데 엘리바스가 얼마나 욥을 정죄하는 그 모습이 어리석은지를 오늘 깨닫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이 엘리바스를 비롯한 친구들의 변론은 이 고통당한 욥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엘리바스의 일방적인 욥을 향한 이러한 이 정죄는 어떻게 보면 참 엘리바스의 바닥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삶, 삶을 살아갈 때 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그 다 굳어져 있는 것으로 사람들을 돕는다고 막 할 때는 전혀 위로가 되지 않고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엘리바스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왜냐하면 엘리바스는 하나님의 신비를요, 이 욥에게 너무 무리하게 적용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면 일반적인 모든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 사람의 그 삶, 그 사람의 깊이 있는 그 고초를 다 이해할 때 때로는 사람마다 다르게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도 있고 또 그 형편에 따라 적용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오늘 엘리바스는 한 가지 어떻게 보면 중요한 진리는 언급했습니다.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이 높은 하늘에 계시지 아니하냐. 그건 맞는 거지요. 음? 그런 욥이 자기가 처한 모든 것을 생각한다면 그것을 그처럼 격하게 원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스스로 변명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별의 높음이 얼마나 높은가를 볼 때 우리는 동시에 별 위에 계시는 초월적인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해보고 그것이 얼마나 높은지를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지요. 네가 그렇게 변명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지혜로 보시기에, 응? 네가 얼마나 높다고 그렇게 하느냐, 이렇게 하면서 욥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엘리바스는 욥이 그 이론을 선하게 사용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오히려 악용했다고. 욥은 하나님 앞에서 늘 선하게 행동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러한 진리를 네가 변명하는 것, 그것 오히려 악용하고 있다고 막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엘리바스가 이렇게 하는 데는 큰 그 중심이 있습니다. 네가 했는 것 받는다 하는 그런 인과응보론입니다. 우리도 저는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쭉 들으면서 참 어, 귀중한 어, 간증의 그 맥이, 맥을 발견했어요. 늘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고난이 있을 때 주저앉아 있는 사람도 있지만 간증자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고난에서 주저앉아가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 가운데, 고난 가운데, 정말로 겪지 못할 일 가운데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다시 일어선다는 겁니다. 일반적인 상황에서 겪지 못할 일들을 겪었지만 그 상황 가운데 부르짖어 기도하거나 하나님 왜, 왜 이러냐고 항변하거나 그 가운데 하나님의 너를 사랑한다, 어? 너의 그 아픔을 내가 다 니보다 더 겪고 있다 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일어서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십삼 절에도 보면 흑암이라든지 빽빽한 십사 절에 구름이 그를 가리고 있을까 하는 이런 비유를 하면서 네 판단이 잘못됐다는 거죠. 마치 하나님의 육신의 눈을 감고 계신 것과 같이 이야기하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스겔서 일 장 이십이 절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끼어있는 창공이 그에게는 투명한 수정과도 같은데 너는 왜 그거 모르냐는 거지요. 무한한 공간을 채우시는 하나님에게 공간과 거리가 아무런 어려움을 주지 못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영원하신 이 그에게 시간의 거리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니 왜 그렇게 항변하느냐? 받아들이라. 어? 받아들이라고 막 이렇게 계속해서 이 뭡니까? 욥을 향하여서 이 몰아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이럴 때 그 이야기를 듣는 사람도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 반복해서 듣는 그 욥의 마음은 너무나 괴로운 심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도 삶을 살아갈 때 보면 일방적으로 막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 그런, 오히려 더 가슴만 더 답답하게 하는 그런 일방적인 매도를 당했을 때 그 가슴이 어떻겠습니까? 욥은 오늘 보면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친구의 권면을 듣고 있습니다. 또 이처럼 보잘것없는 창조물에 관해서 하나님을 우리가 친하게 만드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그 하나님을 막 자기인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천한 하나님으로 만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저하시키는 것이다 라고 이 엘리바스는 계속해서 욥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욥을 하나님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섭리를 전혀 알지 못하는 깊은 너는 고민에 빠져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참 우리가 사람들에게 정말로 같은 이야기를 이렇게 반복한다는 것은 내 이거를 어떻게든지 관철시키고자 하는 자기, 자기가 그 안에 강한 모습이기도 하지요. 욥은 자신의 고통에 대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기도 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더뎌온다고 불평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엘리바스는 하나님께 대한 욥의 이 같은 태도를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가증한 불신앙으로 막 몰아붙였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욥이 너희들이 나를 아느냐 했는 그것에 대한 반응이죠. 엘리바스는 욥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구나 엘리바스에게 있어서 욥의 문제는 고난 뒤, 고난의 문제가 아니라 죄의 문제라는 그 확신 가운데 막 계속 일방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사람에 대해서 확신이 없으면 어, 그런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엘리바스는 욥이 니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너희인데 지금 이런 현실이 내려져 있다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 엘리바스의 이러한 모습들이 자칫하면 우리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자들에게 그들을 위한다고 할 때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느냐를 우리가 한 번 더 이렇게 한 발짝 때로는 우리가 물러서서 우리가 이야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엘리바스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고 위로하고 고통을 나눈다고 말하지만 고통당하는 사람에게는 위로보다 아픔을 더 주고 상처를 더 나게 하지 않는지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엘리바스가 내가 아닌가? 이렇게 고통당하는 자에게 그러한 자가 되지 않도록 유념하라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요한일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와 같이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라고 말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의 모습이 그런 모습이죠. 말과 혀로는 얼마나 사랑하고 거룩한 신자들이 이 땅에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우리가 세상에서 비난받는 이유가 뭡니까? 행함이 없고 진실함이 없는 우리의 모습 때문에 세상에서 때로는 손가락질 받는 것이죠. 오늘 나에게 엘리바스의 위선과 거짓의 모습이 우리가 지난날 있었다면 우리가 깨닫고 철저히 회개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중심으로 사랑으로 우리가 사랑을 위로하고 격려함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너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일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현재 이 땅에서 잠시 잠깐 동안에 경험하게 되는 불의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 성도들은 궁극적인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이 보응하기 위해서 우리는 인내하고 소망으로 살 뿐만 아니라 그 안에 우리의 삶 가운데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를 인정하고 오직 순종의 자세를 잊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엘리바스의 잘못된 접근을 우리가 온전히 깨닫고 아울러 욥처럼 엘리바스와 같은 친구들로부터 모욕당하고 상처를 때로는 받을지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오직 순종하며 사는 그런 지혜로운 우리 동탄두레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엘리바스의 욥을 향한 일반적인 책망이 우리도 우리 가운데 우리의 확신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한 지난날의 모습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의 섣부른 생각으로 그것을 관철시키려는 고집으로 아픔을 더 가중시키는 어리석음에서 이제는 한 발짝 벗어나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대하며 위로하는 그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심인지 인정하며 하나님이 하실 것을 내어 맡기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 엘리바스처럼 일방적으로 책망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대할 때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만을 잊지 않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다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며 살아갈 때 그 어둠은 떠나가고 빛이 오는 삶을 살아갈 줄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또 우리 주변에 욥처럼 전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당한 자에게 그저 위로만 하고 듣기만 듣는 진정한 위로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에 세상의 모든 사람하고 비교할 수 있는 없는 진정한 위로자가 되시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늘도 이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 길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 대신 우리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이 땅에 얼마나 많은 지금 책망이 있습니까? 특히 정치인들을 보면 눈을 가리고 아웅하는 것처럼 그 책망과 비난 속에 있습니다. 그들에게 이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달라고, 그 비난과 거짓과 책망에 이 땅에 그러한 무수히 쏟아지는 말들은 우리가 진리 가운데 다 드러나는 이 땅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엘리바스와 같은 일방적인 책망 이 땅에서 떠나가기를 원합니다 하고 우리가 이 땅을 위해서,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 또 우리가 엘리바스와 같이 일방적인 우리가 사람을 몰아붙이는 이러한 모습이 없었는지 돌아보고, 이제는 우리가 아닌 주님의 지혜를 구하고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가 진정한 사람을 위로하는 주님의 그 모습들이 나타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 교회 가운데 우리가 늘 서로를 진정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격려하고 위로함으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의 그 기품이, 깊은 사랑이 넘쳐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 자녀들을 대할 때도 우리가 엘리바스의 모습이 없는지, 또 우리 가족을, 배우자들을 우리가 대할 때 엘리바스의 모습이 없었는지 우리가 돌아보고 이제 진정도 이 말씀 안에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서 우리가 힘있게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유스럽게 우리가 기도합시다.